반갑습니다. Jiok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냐? 바로 제가 이제 어제 라이브에서 공지했다시피 이제 일자덱으로 영상을 두 개를 만들기로 했죠. 제가 원래는 원래 12승을 4번을 성공을 했는데요, 일자덱으로. 근데 그냥 이제 저는 민심으로 그냥 두 개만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세 번째 계정하고 네 번째 계정하고 해서 올릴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세 번째 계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영상 길이는 좀 짧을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설명충 위주로 해서 좀 일자덱을 여러분이 잘 쓸 수 있게 좀 설명을 드리고 또 12승을 하실 수 있게 그래도 좀 제가 했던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영상이 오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바로 선택감부터 하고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빠르게 가겠습니다. 일단 책 먼저 받아주고 바로 상자. 빠바바바바바바. 전설은 역시나 한 번도 나오지 않았고요. 좋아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왔고요. 일단 지금 상대방 덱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도끼맨 드릴인데 진폭병이 들어가 있고요. 독이 들어가 있는 그런 덱입니다. 보겠습니다. 상대방 바로 드릴 들어오죠. 기사로 완막해주고 이러면 이제 폭탄병끼리 싸우겠죠. 항상 도끼맨 드릴이 아니고 폭탄병 드릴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리프로 뇌전탑 같은 거 의식을 한 거였는데 그런 건 내지도 않네요. 이거는 스킬까지 써주고 리프를 좀 알려주면 상대방 진폭병 뽑았죠. 이러면 이번에는 진폭병을 좀 킹타워를 열어보려고 했는데 진폭병이 죽어버려가지고 다행히 대포로 완막이 됩니다. 좋아요. 이렇게 되면 일단 초반 스타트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상대방이 공격을 수비했기 때문에 일자를 뽑아줬어요. 원래는 보통은 일자를 먼저 뽑지는 않아요, 여러분. 일단 이득을 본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진폭병도 있고 번개도 있으니까 번개로 자르면서 진폭병 데미지 들어갈게요. 좋아요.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토네이도로 모아주고 이러면 일자가 타워에 또 붙죠? 한 대, 한 대 때리나 한 대? 두 대까지? 좋아요. 스플래시 데미지로 들어갔죠. 이러면 지금 데미지 차이가 대충 한 저랑 상대방이랑 한 1000 정도 좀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이러면 제가 수비를 좀 잘 하면서 이제 진폭병 각도 봐주고 번개질을 해도 이길 수 있어요. 드릴 들어오죠? 피닉스로 막으면서 폭탄병. 좋아요. 이렇게 되면 완막됐죠? 상대방 이러면 이제 뇌전타를 뽑을 겁니다. 스킬? 리프 쓴 거는 진폭병 의식한 거였는데 나오진 않았네요.
이러면 피닉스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드릴을 들을 것 같아서 대포를 그냥 미리 깔아줬어요. 이때 대포를 좀 아래다 깔아가지고 그냥 킹타워를 열었어야 되는데 실수. 이것도 실수. 진기사 뺐죠 이번에. 그리고 이제는 뒤딜자를 할 준비합니다. 그 다음에 드릴 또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진폭병으로 위치 예측하면서 막아줄게요. 좋아요. 완막됐죠? 그리고 피닉스로 지상군 정리해주고, 이러면 상대방 이제 내전탑 나오거든요. 독 뺐죠 상대방? 자, 이렇게 제가 양쪽으로 들어간 이유는 한쪽으로 들어가면 독이나 이제 폭탄병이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물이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자 들어가줬고, 폭탄병 이 대포 위치는 실수한 겁니다. 상대방 여기서 진폭병을 쓰면서 이거 많이 무리했어요. 이번에 제가 번개 쓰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지금 기사도 기사 죽었고, 이러면 일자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가면서 이건 제가 경기를 가져오는 그림이 됐습니다. 이러면 제가 이제 번개 쿨만 돌리면 이기겠죠? 폭탄병 기사 나오고 진폭병으로 데미지 넣어주려고 하면 이러면 리프로 마무리 되겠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가져왔고요. 바로 다음 경기로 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그랜드를 많이 해봤는데, 그랜드에서는 지금 일단은 자이언트 정조도 덱, 그리고 골렘 덱, 그 다음에 이 드릴 덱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일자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이언트 덱 상대할 때 일자가 할만하거든요. 상대방은 자이언트 정제소 덱인데 감전하고 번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는 화살인데 상대방이 스펠을 가끔씩 번개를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좋습니다. 상대방 선수 나왔죠? 이건 바로 번개 때려주고, 여기서 상대방이 바로 같은 라인에다가 자이언트를 들어왔으면 조금 힘들을 수도 있는데 확실히 상대방이 그렇게 no skill로 하지는 않네요. 말하자마자 바로 들어오네요. 이거는 피닉스로 박쥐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건 한번 킹타워를 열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타워가 서지니까 킹타워 열어볼게요. 이거 박쥐 한 마리가 킹타워 열어줬죠. 상대방이 감전을 빼주면서 오히려 킹타워를 열 수 있게 된 거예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이런 피닉스 아예 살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폭탄병으로 색 굴릴 거예요. 저는 이러면 리프 꺼내줄 거고, 기사로 만드네요. 정제소 나오겠죠 상대방. 이러면 번개 바로 때려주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디딜즈 세팅 들어가면서 수비해도 돼요. 이제 곧 두 배 타이밍이 되니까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 피닉스 나왔기 때문에 리프 꺼내주고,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도 리프를 뽑겠죠? 리프를. 오케이, 이러면 이제 디딜자 세팅이 아니고 피닉스. 아마 지금 일자를 들어갈 거예요. 이거 진짜 무리한 거긴 한데 진보병도 예측한 그거라서. 근데 상대방도 진감전 타이밍 좋았어요. 그래도 일자가 한 두 대 정도 들어가면서 데미지 이득을 좀 봤습니다. 상대방 번개도 빼줬고 정제소 나왔죠? 상대방, 자, 지금 나온 거는 굳이 견제를 안 해도 이길 수 있어요. 바로 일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지금 리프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건 이득을 봐야 돼요. 진기사 스킬 쓰나요? 스킬은 못 썼고, 이런 진기사 살죠? 이거 번개 때리면 이득 많이 보거든요, 이번에. 좋아요. 이러면 진기사가 다 붙어요. 이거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 진기사 다 1000, 900, 700, 500, 300, 100까지 깎아놨어요. 야, 이거 진기사가 <laughs> 타워를 끝장냈죠. 이렇게 되면 또 수비가 가능합니다. 리프 내고 그냥 번개 쓰면 이겨요. 상대방 당했죠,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까지 가져왔고 마지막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마지막 경기 들어왔고요. 자, 상대방은 제가 완전 처음 보는 덱이었거든요. 자, 라바인데 일드를 쓰더라고요. 일드의 독을. 보통은 라바에다가 이제 파보를 많이 쓰거든요. 파감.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독을 쓰더라고요. 아마 이제 정제소를 의식한 그런 스펠을 가져온 것 같은데 리프에서 독 빼줬어요. 전 처음에 이래서 무덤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여기서 해머가 깔리니까 전 그래서 기회문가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근데 일드 보고서 어? 뭐지? 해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저도 살짝. 이거는 피닉스가 일드 정리해주죠. 좋습니다.
죽고 기사 일자가 해머 정리해 줄 거고, 이건 바로 스킬 씁니다. 발키리 녹아요. 여기서 피닉스 알이 살았어야 되는데 이건 진짜 너무 아쉽네요. 해골 병사가 한 대 때리면서 감전에 죽어버렸죠. 그래도 가디언이 오른쪽에 3대 정도 때려주면서 데미지를 한 300 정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바 나왔죠. 자, 이제부터는 그냥 폭탄병 내고 아벨자 박아도 되긴 하거든요. 상대방도 이제 제 덱을 알았죠? 뭔지. 받고 이제 저는 피닉스로 수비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딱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상대방 해머 실수했죠? 이것도 그냥 일드 죽이려고 쓴 거였는데 좋죠. 이런 리프 상대방에서 진감을 쓰지만 딱히 의미 없는 진감이에요. 근데 이게 공작 부인일 때 라바펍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이게 리프가 많이 때려주는데도. 그리고 방금 일드 데미지도 하나 들어갔죠. 데미지가 제가 좀 많이 손해를 봤어요. 자, 이제부터는 상대방 라바 각 절대 안 줄 겁니다. 바로 일자 붙이고 진기사. 그리고 이거는 바로 번개 대기해줍니다. 상대방 일드만 자르면 제가 할만하기 때문에 잘라주면서 메가미니언까지 노렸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자가 지금 살아있거든 상태고, 진폭병도 진발 예상해주면서 토네도 쓰고, 이렇게 되면 타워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리프가 라바 정리해주면서 마지막에는 피닉스로만 방어할 수 있게. 이러면 이제 제가 스펠진만 해도 이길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기사 바로 번개 때리고 그냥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번개질을 하는 겁니다. 스펠질도 하나의 공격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건 사이클 굴리기 위해서 리프 꺼내주고, 그리고 대포 폭탄병 꺼내주면 사이클이 돌아요. 또 스킬 써주고, 이러면 번개를 쓰면 제가 이기죠. GG. 오케이, 일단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지바 다들 수고 많으셨고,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